초유가 좋다 하는데 어디에 좋은가요? 초유.
아, 초유요. 초유는 네, 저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입니다.
아까 얘기.
하나는 초유가 이제 보통 이제 어미소가 출산한 다음에 삼 일 정도까지 나오는 젖을 갖다가 초유라고 하는데 우유하고는 많이 달라요. 우유하고는 우유가 우유, 우유보다 이 단백질 함량이 한 다섯 배 정도 높거든요. 다섯 배 높은 게 뭐냐면 그 면역 글로불린이에요. 그다음에 성장인자. 어, 그 왜 들어있냐면 이제 어, 어미소가 이제 새끼소한테 이걸, 이걸 이제 면역을 물려줘야 되는데 물려줄 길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새끼를 낳은 다음에 초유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초유하고, 그러니까 이제 면역 글로불린, 그러니까 면역 계통하고 성장인자를 같이 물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엄마의 면역력을 복사해가지고 이제 엠, 엄, 새끼소, 송아지한테 이제 물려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면역에 좋고 단백질이 초고단백이어가지고 그 근육 생성에 좋고, 어, 성장인자가 들어있어서 성장에 좋고 많이 좋습니다.
서울.